자, 요렇게 해가지고 좀 약간 데펴졌다 그러면 올리브유를 뿌려줍니다.
스테이크인데 왜 올리브유를 넣니? 소기름으로 하지.
이게 스테이크인가요? 케이 한우 구워 먹고 양념게장, 된장 전골, 고등어구이 먹방. 좋아요, 좋아요. 자, 그러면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 한우를 제가 시즈닝을 할 거예요. 아시겠어요? 시즈닝을 할 건데, 아, 손돔이라니요. 예, 손돔이 아니고 이게 장갑입니다. 라텍스 장갑. 예, 손돔 아닙니다. 자, 일단 이 소고기를 꺼냅니다. 아, 이거 어제 강길준 구워준다고 그 소금이랑 후추가 뿌려져 있네. 대충 보세요. 예, 뿌려져 있습니다.
니가 장갑 끼니까 요리가 아니라 왜 새치 염색할 것만 같냐?
보세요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좀 약간 데펴졌다 그러면 올리브유를 뿌려줍니다.
스테이크인데 왜 올리브유를 넣니? 소기름으로 하지.
이게 스테이크인가요? 스테이크도 원래 올리브유 넣어. 그래요?
준규야, 오늘 머리 스타.
그 다음에 버터를 반 스푼 넣어요.
야, 근데 저거 버터 맞냐? 딱 봐도 마가린 톤인데.
기름이랑 마늘 그리고 버터 요걸 계속 올려줍니다. 이렇게 하면 고기가 익는단 말이에요. 근데 이렇게 하다가 좀 약간 그 기름이 부족하다 그러면 더 둘러주면 돼요. 예, 이제 끝났어요. 고기를 여기서 조금 더 익히면 타거든. 그리고 소고기 많이 익히면 질기고 요 정도. 그리고 아직 여기 기름이 좀 남아있죠? 여기다가 무엇을 하냐, 통마늘을 튀깁니다.
은근 많은데 잘 좀.
아가리 하세요.
퀴큐.
야, 제발 한번 잡아라.
먹방 오랜만이.
아, 기름 씨! 왜 기름이 안 떨어져 있지? 모니터 뒤에 떨어졌나?
기름 키보드 안에 다 들어갔지.
그런가? 아, 씨!
와, 이 형 똑똑하네. 어디 떨어진지 한 번 더 실험해보노.
뭔가 어설프다고요. 어쩌라고. 예, 어쩌라고요. 자, 오늘의 메뉴는 고등어구이, 양념게장, 그리고 된장전골, 그리고 꽃등심입니다. 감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입에서 녹는다, 녹아. 그 다음 고등어구이. 고등어도 실하네.
개맛있네.
백스스님 별풍선 1415개 막 줘, 도 줘, 다 줘.
왜 그러세요, 형님?
존나 씹고 있으면서 녹는다 녹아 이지러어루 하고 있네 키키키읒.
야, 내가 이때까지 시켜 먹은 양념게장 중에 제일 맛있다, 진짜. 식사시록에 너무너무 고맙습니다, 형님. 된다면
1414 줄 테니까 밥 위에 게장 올려서 야무지게 먹어줄 수 있어?
네, 먹을게요. 밥 위에 게장 올려서 먹을게요, 라꽁님. 준비됐습니다.
축축한 물티슈님 별풍선 1414개 막 줘, 도 줘, 다 줘.
아이고, 축축한 물티슈니. 혼란을 틈타서.
백스스님 별풍선 1415개 막 줘, 도 줘, 다 줘.
상남자 일용님 1414개. 쓸 줄 알았냐?
아니,
캐며들었다님 별풍선 1414개.
개맛있다. 케이야, 너 설에 어디 가냐? 몰라, 어머니가 오라고 하긴 하던데, 근데 가기 귀찮아. 우리는 어차피 차례 같은 거 안 지내거든. 원래는 우리 집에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, 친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부터 안 모이기 시작했거든? 그래서 어머니가 항상 여행을 가셨었어. 근데 비유티 시국인지라 여행도 못 가죠? 그러니까 괜히 나한테 오라 그러는 거야. 뭐 설날 추석 때 갈까요? 그럼 오지 말라 그랬었으면서 자기 여행 간다고. 그래서 이제 내가 안 가지.
케이야 의룡씨 건강하기냐?
우리 아버지 건강하냐고요? 네, 건강합니다. 근데 뭔가 패드립 같네요.
쑥이님 별풍선 1415개 막 줘, 도 줘, 다 줘.
부인님 누구세요? 왜 못 먹게 하는데요?
캐며들었다님 별풍선 1414개. 와, 형 몇 년 동안 보면서 팬인데 한 개 쏘니깐 팬값 돼서 형이 고맙다 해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충전해봐.
그러니까 아까 별풍선 한 개를 쌌는데 내가 고맙다고 해가지고 처음으로 너랑 나랑 토킹어바웃을 해가지고 그래서 고맙다고 충전해가지고 1,000원 쐈나 그랬대. 야, 근데 별풍선도 그 쏟아보면 중독돼. 니 일주일 뒤에 막 100개 쏘고 있을 거야 임마. 그러다 1년 뒤에 막 그 뭐야 식사식사게 쏘고 식사시록에 쏘고 밥 못 처먹게 하고 지랄 염병하고. 별풍선도 쏘는 사람들이 쏘는 맛을 알아.
나처럼 되지 마라 친구야 샤발.
저 새끼 봐. 방금 포항유정선이 저 새끼 미친놈인 게 뭐냐면 그냥 나한테 1,000개를 쏠 수도 있잖아? 근데 1,000원씩 나눠가지고 나한테 지랄하면서 쏘는 새끼야 저 새끼는.
포항요정성이가 미친놈이래. 지가 패드립 지네 비읍.
다 먹었어?
잘 먹었는데?
형 근데.
케이 인형이님 별풍선 1415개.
다 먹었다. 소고기도 다 먹었고 양념게장도 다 먹었는데 이 멍청한 새끼, 돌대가리 새끼. 고구마 말레끼님께서 별풍선 1000개로 통큰 팬클럽 가입. 누구세요? 부자세요? 강남 사세요? 여자세요? 남자세요? 예뻐요? 잘생겼어요? 고맙습니다.
아니 이제 먹방 끝났으니까 먹어도 되지.
내일 처먹을 때 봐.
그래. 이제 먹방 안 해야지.